IT 무림의 고수를 찾습니다. 찾습니다! 찾습니다! 고수를 찾습니다. 첫 편을 지난주에 공개해드렸는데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좋은 반응 보여주신 것에 대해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부터 본격적으로 시리즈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지난주에도 여러분께서 많은 필살기와 질문들을 보내주셨는데요. 그 중에서 저희가 골라서 한 가지를 선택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팁은 바로 이겁니다. 카페24의 조상현 고수님께서 보내주신 팁입니다. 이 팁을 모를 때에는 정말 고생을 하셨다고 하는데요. DNS 서버에 관련된 팁이라고 합니다. 저는 사실 DNS 서버가 뭔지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무엇인지부터 어떻게 이런 팁을 쓸 수 있는지 우리의 꽐 선생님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네, 조상현 고수님께서 보내주신 팁은 DNS 서버를 이전하는 팁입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꼬알라 03이라고 하는 DNS 서버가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영역이 있는데요. 이 영역에 대한 파일을 한번 가서 살펴보도록 하죠. 실제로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koala.com, direct.co.kr, cloud.koala.com 이런 것들은 이 DNS 파일이 C의 Windows 밑에 시스템 32 밑에 DNS란 폴더 안에 텍스트 파일로 되어져 있다는 것을 착안하신 겁니다. 그럼 해당 파일을 복사를 하는 형태로 그 DNS 서버를 이전하는 그 생각을 하셨던 것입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시면 고수 01이라고 하는 서버는 현재 아무것도 설치가 되어져 있지 않은 빈 서버입니다. 해당 서버의 DNS 폴더에 가서 보면은 현재 아무런 존 파일이 없는 걸 보일 수가 있죠. 그러면 제가 이제 여기서 koala.com의 그 존 파일을 그대로 복사해다가 이쪽에서 붙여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해당 파일을 이용하셔가지고 존을 불러올 수가 있다는 것이죠. 제가 여기서 얘를 복사를 해가지고 이쪽에서 붙여넣기를 하죠. 해당 파일이 복사가 됐고요. 정방향 조회 영역에서 새 영역을 선택한 다음에 다음, 다음, 영역 이름은 koala.com, 다음 한 다음에 기존 파일을 사용을 한다는 옵션을 고르시고 다음, 다음 마침을 하게 되면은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koala.com이 그대로 이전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 해당 서버가 IP가 기존 서버와 다르다라고 한다면 이런 것을 일률적으로 변경하시는 게 조금 애로사항이 있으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해당 파일이 텍스트 파일이라는 것을 착안하셔가지고 여기에 바꾸기 명령을 이용하셔가지고 특정한 IP address를 바뀐 IP address로 모두 바꾸겠다는 옵션을 쓰시면 손쉽게 바꿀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조상현 선생님처럼 서버가 굉장히 많은 호스팅 환경에서는 이런 간단한 작업들이 시간 단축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 여기서 또 한 가지 잊지 말으셔야 될 것은 DNS에 대한 세팅 값이 registry에 있다는 것입니다. registry 편집기에 가서 보면은 HQ local machine의 시스템의 Current Control Set의 서비스에 가서 보면 이곳에 바로 DNS에 대한 값이 있습니다. DNS에 대한 값을 찾아보기 위해서 해당되는 키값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에 여러 가지 값 중에 이 DNS라는 값이 이렇게 있는 거 보일 수가 있고요. 이 값을 그대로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내보내기를 하시게 되면은 특정한 폴더로 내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컴퓨터의 C 드라이브에 제가 DNS라고 하는 registry 파일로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해당되는 registry 파일을 그대로 import 하셔도 되고요. 서버 정보가 변경됐기 때문에 해당되는 파일의 여러 가지 내용을 좀 변경하셔가지고 import 하셔도 방법일 수가 있습니다. 서버 정보가 바뀌었다고 한다면 이 해당되는 이 DNS 파일을 노트패드에서 불러다 놓으시고 IP나 이런 값을 변경하신 다음에, 지금 서버 이름이 이런 것들이 틀리죠. 그러면 서버 이름이나 IP address를 변경하신 다음에 다시 이 해당 값을 더블 클릭 하시기만 하면 해당 값이 import가 돼가지고 동일한 registry 값으로 설정된다는 겁니다. 굉장히 유용한 팁입니다. 기존에 있었던 DNS에 있던 이 존 영역 파일을 그대로 카피하셔가지고 똑같은 서버를 만들어낼 수 있는 굉장히 쉬운 팁이고요. 쉬운 팁에도 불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용도는 굉장히 무궁무진합니다. 게다가 해당되는 파일을 USB라든가 별도의 파일 서버에 저장만 해놓으신다고 한다면 말 그대로 존 영역을 그대로 백업하시는 효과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DNS를 손쉽게 빠르게 이전할 수 있는 조상현 고수님의 팁이 이번 주 팁의 핵심입니다.
아, 이게 파일을 복사해서 붙여넣기처럼 서버 이전도 그렇게 쉽게 할 수 있다는 내용이라고 전 이해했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이해하셨는지요? 이 팁에 대한 더 많은 질문이 있으시다면 여기 페이스북, 여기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추려서 저희가 다음 시간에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팁에 대한 설문조사도 페이스북에서 진행 중이니 꼭 보시고 여러분께 유용했는지 괜찮았는지 별로였는지 투표를 해주시면 저희가 그것도 반영해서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